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여러분, 전기기능사 실기시험이 유형이 조금 바뀌게 되었죠. 그 바뀐 유형에 맞춰서 어떻게 시험을 준비해야 하는지 많은 분들이 질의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조금 이 부분을 오해하고 계시는 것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어떻게 기능사 실기 바뀐 유형을 준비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4월 말에 공개 문제라고 해서 몇 문제가 여러분 공개됐죠? 네, 맞아요. 18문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1번부터 9번까지는 주로 플로트레스 스위치를 이용한 급수회로가 되고요. 두 번째는 limit 스위치를 이용한 이제 전동기 운전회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거 9문제, 그 다음에 전동기 9문제가 공개가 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자, 이 문제만 무조건 외우면 합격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세요. 무조건 계속 반복해서 숙달하면 시험 100% 합격할 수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오해하시는 분입니다. 답변 말씀드리게 되면 아닙니다. 무조건 외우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자, 제가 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이 자체적으로 또 이제 루트를 파악해 본 결과, 여러분 이 공개된 문제가 시험 문제에 그대로 출제될 수도 있지만 그대로 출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력공단에서는 이러한 방향으로 출제하겠다라면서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것이지 여기에 공개된 것과 완벽하게 똑같이 내겠다라고 확정 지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참고적으로 공부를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기초회로에 대한 지식들, 그 다음에 그 기초회로를 어떻게 하면은 응용하고 이것을 우리가 잘 수행할 수 있을까에 대한 반드시 그 응용 능력도 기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초회로에 대한 공부를 꼭 좀 해주셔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공부하실 때 이것만 무조건 외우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계속 이것만 무조건 암기식으로 학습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 자, 두 번째, 그럼 기초회로가 다 된 다음에는 어떻게 하게 되냐? 그때는 이 공개 문제를 이제 한번 연습해 보는 겁니다. 총 18문제인데 18문제를 다 하는 거는 실제로 시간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물리적으로도 쉽지가 않아서 핀번호 같은 경우, 단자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번 다 만들어 보게 되면은 얼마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조그만한 제어반 작업이라도 한번 해볼 수 있을 만큼 한번 해보고, 이제 배관 작업이라고 하게 되면 보통 이제 대표적인 거 한 3개씩 정도, 한 6개 정도까지는 우리가 전체 작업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공개 문제를 전체 작업 같은 경우에는 한 3개 정도, 그 다음에 제어반 같은 경우에는, 제어반의 경우에는 한 6개 정도. 그 다음에 실제 핀번호나 단자대 번호 매기는 것은 모두 다 총 18개 정도 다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개 문제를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조금 시간이 조금 더 남고 확실하게 진짜 이번에 공부를 한번 할 때 제대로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관연도 있습니다. 자, 이 두 개 문제와는 조금 다르게 되지만 컨베이어 회로라든지 아니면 selector 스위치를 이용한 회로들, 이런 응용 회로들을 공부해 두시게 되면은 이 시험이 어떻게 변형되더라도 뭐 EUCR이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핀번호를 공통을 사용하든 독립적으로 사용하게 되든, 혹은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공개된 도면 현재 기준으로는 그냥 정, 그 다음에 정지, 그러니까 기동 정지 회로만 있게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정역 회로가 나오더라도 우리가 응용력을 충분히 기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공부를 하고 계시는 방법이 이 공개 문제 18개만 다 외우면 되지 뭐 이렇게 학습을 하고 계신다면은 저는 조금 좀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기초를 좀 충분하게 다진 다음에 공개 문제를 좀 접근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개 문제를 가기 전에 관연도 문제 중에서 조금 쉬운 것들이 있게 되면 쉬운 것들을 조금 하나씩 순차적으로 작업을 하면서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할 때는 조금 힘들지만 이렇게 계단식으로 가는 것이 실제로 나중에 더 훌륭한 퍼포먼스를 만들 수 있는 지름길이 됩니다. 처음에는 기초를 공부하고요. 조금 더해서 응용을 하고요. 마지막에 정리하는 방법으로 여러분이 꼭 학습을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지금 약간 염려되는 것도 있고 실제로 이제 이거를 너무 많이 외우실까 봐 제가 여러분이 이렇게 시험장에 가시면 안 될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이런저런 정보를 취합하고 인력공단에도 직접 질의한 결과 그런 답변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실 때는 한 2주 정도는 우리가 기초회로, 기초부터 탄탄하게 하시면서 핀번호도 매기고 단자대 번호도 잘 매기고 입출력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도 꼭 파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뒤에 몇 가지 도면에서 유의할 사항들이 있게 되는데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해당 부분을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 공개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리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분께 필요한 내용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바로바로 짧게 짧게 영상으로 해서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기능사 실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관련 내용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꼭 한 번씩 눌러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현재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방법이 바로 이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꼭 여러분이 천천히 단계별로 공부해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